자, 경기.
실피드 같은 맵은 아까 네, 말씀하십시오.
네. 아, 네. 자, 먼저 진행부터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경기이고요. 라스팔마스 4인용 맵입니다. 자, 휴먼의 제임스 휴먼 12시. 자, 그리고 녹색의 데빌을 선택하신 켄달 데빌입니다. 3시입니다.
네, 방금 전에 펼쳐졌던 실피드 같은 맵은 스타카피 맵인데 이 라스팔마스는 킹덤언더파이어 유저들이 만든 이 자작 맵으로서 이 맵도 좀 아까 실피드보다는 크진 않지만 꽤 큰 편에 자원도 많은 편이라 이 맵도 꽤 장기전이 많이 나오고 앞마당 빨리 가져가는 맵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네. 자, 일단은 두 번째 경기. 네. 아까 압도적인 또 자원 멀티량으로 일단 데빌의 힘을 보여주신 켄달님이신데, 아, 제임스님 마지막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했거든요. 자, 이번 두 번째 경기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경기도 제임스님 똑같은 빌드인 것 같습니다.
네, 아처 한기 뽑고 fast 러셀런트로 가서 러셀런트의 힘을 이용해서 멀티를 가져가는 플레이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
네. 자, 그리고 자, 켄달님 일단 원어캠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종족별 밸런스는 네, 지금 김규규님이 잘 설명해 주고 계시는 뭐 종족별 밸런스는 꽤 잘 맞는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킹덤 언더 파이어입니다.
네.
저 켄달님은 투어캠이네요. 아까와는 다르게 좀 오크파이터의 힘을 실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투어캠 가고 있는 켄달님.
원서치로 찾는 제임스님 일단 정찰 오는 제임스님에게 따라주고 있습니다. 아주 무난하게 투어캠 플레이, 데빌이 할 수 있는 가장 정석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켄달 데빌이고요.
네.
오크파이터는 좀 꾸준히 생산하진 않는 걸 보니 일단 빠르게 로리아나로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아처를 뽑고 러셀런트로 가는 게 아니라 일단은 워리어 계속 뽑아주면서 이 라스팔마스에서는 제임스님이 또 바로 워리어, 버서크 워리어로 좀 게임을 운영해 나가는 모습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자, 네. 네네.
오늘도 그런 모습 보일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제임스님이 먼저 일단 정찰을 하자마자, 자, 워리어 뛰어나가네요.
또 켄달님은 특이하게 오크파이터 딱 두 기만 뽑고 로리아나도 아니고 다크엘프를 바로 뽑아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다크엘프가 소수일 때는 워리어한테 좀 많이 약하거든요.
네. 네.
또 warrior 4기가 push 한번 오는데 Dark Elf 2기밖에 없어요. 지금 조금 데빌이 어느 정도 피해를 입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자, 조심해야죠.
warrior는 덤벼들어야죠. 이 Dark Elf가 좀 데미지가 nerf된 부분이 있어서 소수일 때는 warrior하고 상대하면은 Dark Elf가 좀 많이 맞습니다.
아파요. 자, 일꾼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인 것 같고요. 아, 일꾼은 일단 한 마리 손상됐고요. 두 마리까지.
자, 이러면서 human이 앞마당 멀티를 좀 가져가줘야 되는데 guard post를 짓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어쨌든 잘 막아주신 켄달님이시고 일꾼의 피해가 있었습니다만 어쨌거나 잘 막아주셨습니다.
뭐 일꾼 피해는 조금 있었지만 사실 warrior 4기라면 금이 4천이 들어간 건데 그렇게 보면은 warrior가 별다른 소득을 보지 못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켄달님도 이제 멀티가 어디, 아니, 지금 본진 어디인지 확인하자마자 다크엘프와 지금 오크파이터 올라가네요.
아, 그 Dark Elf Orc Fighter가 올라올 걸 예상이라도 한 듯이 딱 guard post 지어놓은 모습도 상당히 좋고요.
자, 일단 다크엘프가 대기 중인데, 자, 이거 저 뚝딱이 바로 할 수 있거든요.
저 로리 하나가 없는 상태라 사실 이 다 글쎄 그게 이걸 싸워보나요?
자, 바로 일꾼부터 일단 먼저 잡고, 자, 타워 때리는데, 자, 추가적으로 peasant가 오면서, 자, 뚝딱이.
아처가 한 기라서 또 Dark Elf는 잡아주고, 이거 guard post에게는 굳이 덤벼드는 선택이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어쨌거나, 야, 잘 막아주셨어요. 제임스님도. 자, 앞마당 체크 해봅니다.
아이, 킹덤 언더 파이어에서는 진짜 보기 힘든 이런 소규모 전투 잘 나오지 않는데 다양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켄달과 제임스네요.
그렇습니다.
즉, 이 guard post가 하나 박혀있으면은 수리하면은 웬만한 병력으로는 초반에 뚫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거든요.
네.
자, 이러면서 앞마당은 데빌이 빨리 가져가는 모습은 상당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로리 하나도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임스님도 앞마당 멀티 따라가시네요.
자, 데빌은 본진에서 Ancient Candle이 올라가고요. 어떤 tech를 타게 될지 일단 필피드에서는 말도 안 되는 demon 전략을 보여줬는데 그 demon 전략이 제대로 먹혀 들어가면서 올멀티까지 가져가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어떤 tech일지 켄달님의 tech가 좀 궁금하네요.
네.
자, 일단은 human의 멀티는 아직 반도 안 완성됐는데 데빌의 멀티가 돌아가는 상황에서 tech까지 빠르기 때문에
네네.
워리어의 힘을 한번 줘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멀티가 늦다 보니 지금 human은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어 있어요.
자, 일단 castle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는 제임스 human이고요. 잠깐만요. 지금 본진 한번 보시죠. 데빌 쪽? Ancient Candle에서 불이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Bloodlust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네요.
예.
오거를 사용하겠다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오거. 오랜만에 보는 오거. 여러분들 human전에서 나오는 오거 진짜 드문 경기인데 오늘 또 켄달님이 방송을 위해서 오거 한번 보여주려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Ancient Candle이 말 그대로 candle인데 이 candle이 불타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사실. Bloodlust 업그레이드 하는 일이 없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candle이 불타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오거 생산을 좀 생각하고 있는 켄달님.
여기서 진짜 유튜브가 한번 제대로 나오려면은 제임스님이 홀오브 하나 한번 올려줘야 되는데 그럴 일은 없겠죠.
네. <laughs> 네. 하다못해 드로프라도 좀 보여주면 좋겠는데, 네.
네.
요원하죠.
일단 초반에 좀 멀티도 늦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정석적으로 플레이어 갈 수밖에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네. 네네.
아, 지금 제임스님이 6시 쪽에 몰래 멀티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네.
등잔불밑이 어두울 수 있죠. 자, 그리고 지금 러센트가 본진 쪽으로 한번 가보는데요?
아, 오거 봤죠? 오거 봤어요?
봤을까요?
봤을까요?
못 봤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저거!
오, 로셀런트!
어휴. 이야, 어우, 위기였어요.
그렇죠. 로셀런트가 다크엘프에게 M신공 나가면 진짜 그건 좀 굴욕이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오거를 봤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오거를 봤으면은 건물로 막 바리케이트 치면 오거는 바보가 되는데 일단은 아직은 확인 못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
바리케이드 치는데요. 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봤네요. 오거 봤습니다. 바리케이트 치면 진짜 오거 아무것도 못해요.
자, 일단 6시 멀티.
그리고
야금야금 지금 먹어가고 있는 제임스 님이시고. 자, 이렇게
오거 한번 막아주면서 6시 멀티 돌려버리면 human이 상당히 좋아진 상황으로 가죠.
네. 지금 시간은 일단 제임스님의 것이고요. 지금 계속해서 무섭게 지금 생산 인프라 늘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네요.
네. 이렇게 바리케이트만 잘 쳐주고 아처만 뽑아놓으면 오거는 딱히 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오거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데빌 입장에서는 오거에 한번 힘 꽉 주고 난 다음에는 다음 tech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상당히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러셀헌터가 와가지고 오거 보고 간 게 휴먼에게 상당히 큰 도움이 되네요. 자, 한번 오거 러시고 오는데 아직 바리케이트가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네. 자, 일단 올라가고 있는 켄달 데빌입니다. 자, 오거가 지금 한 6마리인가요? 네, 6마리 정도 되고 있고요. 자, 뭐 길게 올라가고 있는데 다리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죠. 지금 바리케이트가 없는 쪽으로 좀 가고 있거든요.
심시티는 꽤 잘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하지만 심시티의 구멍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오거가 그쪽으로 왔다는 사실은 알았어요, 휴먼도. 그쪽.
자, 뺑 돌아서 가고 있고요.
자, 셀린도 있고요. 요거 막느냐 막지 못하느냐로 이 게임은 한가름이 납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일촉즉발의 상황인데요.
저 오거 한번 블러드러스트 쓰고 달려들면은 한 세네 개가 한 번에 붙으면 러셀이나 셀린도 쉽게 잡힙니다.
자, 한번 보죠. 자, 깊숙하게 들어왔거든요.
저 뚝딱이 들어가요, 뚝딱이. 아, 이거 지금 오거가 너무 잘 붙었어요.
하지만 <laughs> 오면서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그렇죠. 저게 오거의 정말 멍청함입니다.
아, 막혔어요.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너무 많이 뚫리게 맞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휴먼은 아무런 피해를 받지 않았어요, 사실.
네.
이건 데빌이 좀 쉽지 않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요.
자, 오히려 영러시의 기회를 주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게 바로 오거를 안 쓰는 이유입니다. 오거 쓰면 망해요.
로리아나가 지금 잡힌 상태이고, 자, 저 영러시를 어떻게 막을지가 지금 초미의 관심사인데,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아, 이렇지 막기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아직 불화살 업그레이드도 됐고요. 러셀런트! 러셀런트!
아, 러센트 잡은 건 그나마 희소식이에요.
그렇죠. 러셀런트는 굉장히 큽니다. 사실 아치 중심인데 러셀런트가 좀 탱킹을 해줘야 오크파이터들을 상대할 수 있는데, 아, 그래도 지금 아처 숫자는 굉장히 많네요.
네. 자, 이거 딸려 들어가는 거 굉장히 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아이, 좀비 소환? 이 와중에?
에니메이트 좀비를 사용해주고 있죠.
예.
이 리치가 소환한 좀비는 근데 아마루아 좀비보다 워낙 약하기 때문에 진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네네. 아하. 그렇군요. 자, 이번 경기는 켄달님이 좀 밀리는 분위기인데 이거 막을 수가 있을지가 조금, 예, 의문입니다.
그렇죠. 오거를 안 쓰는 이유, 우리 킹덤 언더 파이어에서 오거가 사라진 이유 딱 보여주는 전형적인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오거를 좀 오거랑 나이트 템플러를 좀 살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는데,
오거는 이래서 안 쓰는 겁니다, 여러분. 아, 진짜 쉽지 않죠.
네. 개발사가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또 좀비 소환?
아, 그래도 좀비로 힘들게 힘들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Black Plague가 업그레이드가 곧 되기 때문에 Black Plague만 되면 아처들은 또 쉽게, 아, 또 뱀파이어가 Cloak of Shadow 써가지고 릴리, 릴리!
네네. 예. 오, <laughs> 예.
와,
위기 일발이었어요.
이 Cloak of Shadow는 정말 범위가 좁기 때문에 컨트롤한다는 생각하면 안 되고 둘 다 같이 가서 hold를 해놔야지 알아서 싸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지금 셀린의 체력이 지금, 예, 알게 모르게 지금 깎이고 있거든요?
자, 이걸 그대로 두나요?
오! 위험했어요. <laughs>
이게 Cloak of Shadow 진짜 범위 작아요. 바로 옆에 있어야 cloaking 해줍니다.
벗어나면 지옥입니다. 이불 밖은 위험해.
아, 근데 이제 Black Plague!
하지만 hold, 아, 지금 전염이 되고 있어요.
아, 이거 코로나 역병 러쉬죠. 아, 그리고 cloaking된 릴리가 계속 때려주면서 릴리 셀린, 셀린!
네.
셀린! 셀린!
아, 야, 이거를 또?
아, 그러면서 릴리 잡고요.
야, 릴리 잡았어요.
아, 요거는 쇼츠로 따도 될 만큼 굉장히 명장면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야, 서로가 지금 컨트롤이, 야, 이걸 또 살려내는 제임스님이시고요.
지금 뱀파이어 잡으려고 balloon이 왔지만 그 balloon이 셀린을 살려내는 모습. 그리고 또 cleric에게는 Turn Undead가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이제는 lich와 뱀파이어, 뭐 좀비까지도 cleric이 다 잡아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캐날 이게 굉장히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이거, 도와줘 또 오거를 뽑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다시 ogre를 뽑는다는 건
마지막 불태움인가요?
뭐 이제 뭐, 네. 야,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진짜 6시 몰래 멀티가 human에게 큰 힘이 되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거기다 추가 멀티를 또 언제 2시 쪽에 가져가셨고, 그 다음에 바로 아래쪽 멀티도 가져가고 있는 걸로 봐서는 제임스님이 눈에 띄게 정말 유리해졌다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네요.
야, 이제는 뭐 human이 거의 승기를 잡았고요. 오가 다시 나오고 있네요. 아, 그리고 농슬레이브에 Black Plague가 걸린 모습.
이게 아군 적, 이게 구분이 안 되게 다 걸리죠?
그렇죠.
네.
다 걸려버리죠. 그래서 비비면은 거의 뭐 Irradiate 지우개처럼 같이 비벼줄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마리의 오거가 일단 뜨긴 했습니다만, 자, Bloodlust.
아, Bloodlust. 가면서 너무 많이 맞아요, 오거는 일단. <laughs> 기본적으로.
그래도 저 철퇴 맛이 굉장히 맵습니다.
그렇죠. 저 몽둥이 강력하거든요. 실제로 저렇게 큰 덩치의 사람, 괴물이 뛰어와서 때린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네.
아, 그리고 본진은 또 아처 drop이 왔나요?
아, 네, 그러네요.
데빌 본진은 아처들이, 아, 그래도 켄달 데빌도 어떻게든 살아나려고 9시 starting에다가 몰래 멀티 하나 시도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그렇죠. 언홀리 포탈에서는 릭블러드가 찍혀 있습니다.
아, 이 와중에 또, 야, 저 리치 뽑으면 굉장히 좀 영태가 굉장히 느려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느려졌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자원 모아가지고 영웅 찍은 것 같고요. 그리고 트위스트 맨션 Claw of Darkness 업그레이드와 아포칼립스 업그레이드 됐고요.
네.
와, 매지컬 데빌이네요.
자, 그리고 지금, 예, 제임스 님도 본진 쪽에 보시면은, 포탈 오브 벨라에서 지금 케이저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아포칼립스로 아처 두 기 잡는 모습, 상당히 아포칼립스가 낭비되는 모습이었죠.
네.
뭐 어떻게든 경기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사실 휴먼의 병력이 모이고 있고 소서리스도 갖춰지고 캐저도 나오면 그러시는 사실은 이제는 더 이상 막기는 쉽지 않아지겠죠.
네. 오우.
그리고 balloon에서 아포칼립스!
오, 아포칼립스! 와, 전멸했어요!
와, 아포칼립스 제대로 들어갔네요.
야, 이건 대박이네요. 잭팟인데요, 이거는?
진짜 아포칼립스 맛있게 들어간 거죠, 저건.
네.
게임 지더라도 저 아포칼립스 한 방으로 볼 재미는 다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든 지금 꾸역꾸역 지금 이어나가고 있는 켄달님이신데, 저 릭블러드가 뭔가 game changer 역할을 할 수 있을지도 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만,
그렇죠.
일단 근데 지금 9시 몰래 멀티가 들켰어요.
아, 들켜버렸네요.
네.
그리고 사실 지금 상황에서 캐저가 나와서 용을 소환해버리면 데빌은 욕 막을 게 전혀 없는 상황이긴 하죠.
네. 자, 케이저가 나와 있는 제임스님이시고요.
드래곤 소환했고요. 자, 릭블러더 본드래곤 어떻게든 타워에 거미줄을 묻혀서 어떻게든 막아내려고 하는 켄달 데빌도 대단합니다.
네.
아, 켄달 데빌에게 미래가 있으려면 이 9시 몰래 멀티가 안 들켜야 하는데,
아, barracks까지 그냥 박아버리네요. 자, 그리고 지금, 제임스님의 중앙 쪽의 맵에 병력이 지금 슬금슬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드래곤이 너무 압박입니다. 어떻게 뭐 스톰라이더든 아처든 아포칼립스 블랙 플레이그로 어떻게든 잡아낸다 쳐도 이 드래곤이 정말 압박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아포칼립스 한번 들어갔고요. 아, 지금,
아, cloaking된 릭블러드 컷오프야!
이제 켰고요.
아이고,
릭블러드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매직 볼트. 하지만, 아이고, 여기 케이저에서 잡혔고요.
릭블러드 전사.
아, 희망이 안 보이는데요, 켄달님? 리터 일단 뽑고 있습니다.
그래도 Cone of Fire가 아까 켜져 있었으면 셀링이라도 잡을 수 있었던 상황인데, 근데 셀링을 잡았다고 해도 게임이 바뀌거나 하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좀 아쉬웠던 상황이고요.
네. 자, 아포칼립스를, 스톰라이더한테 어쨌든 울며 겨자 먹기로 쓰고 있는데 잘 피했고요.
스톰라이더가 아포칼립스에 맞는 건 쉽지 않죠.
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마당이 좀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네요.
오거를 쓴 데빌의 최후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거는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 와중에 또 블랙 플레이그가 써지고 있고요.
그래도 어떻게든 막아내려는 켄달님의 어떤 치열함, 처절함 느껴지네요.
네. 이제 리터까지 보여주고, 이제 마지막, 예, 불을 지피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보죠.
리터 나왔네요.
자, 이렇게,
리치. 일단 리터가 드래곤부터 잡으려고 하는데, 뒤쪽에 큐리안까지.
네.
리터나 릭블러드나 둘 다 아무것도 못하고 자꾸 죽는 모습.
그렇습니다.
GG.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는, 네, 제임스님이 가져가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